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양이의 행동에 대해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여러분의 고양이가 평소와 다르게 공격적으로 변했다면 이 고양이 도대체 왜 이러지? 하는 의문이 드셨을 텐데요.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묘가 갑자기 작은 사자로 변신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양이의 공격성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고양이와의 행복한 삶을 위해 꼭 알아야 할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고양이 간의 공격성. 고양이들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특히 여러 마리의 고양이가 함께 사는 다묘 가정에서는 자원 경쟁이 빈번하게 일어나요. 여기서 자원이라 함은 음식, 물, 화장실, 장난감 등이 포함됩니다. 새로운 고양이가 집에 들어오면 기존 고양이들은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다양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양이들은 하악거리거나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내며 털을 세우고 심지어 물거나 할퀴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런 행동은 단순히 성격 문제로 치부할 수 없답니다. 고양이들은 자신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공간에서만 편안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고양이가 들어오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죠. 이럴 때는 고양이들에게 개인적인 공간을 제공해주고 서서히 서로를 소개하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의 고양이에게 필요한 자원을 충분히 확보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이. 두려움에 의한 공격성. 고양이는 매우 민감한 동물입니다. 낯선 환경, 큰 소리, 낯선 사람 또는 다른 동물 등 다양한 요소로부터 위협을 느낄 때 공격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물병원을 방문했을 때 고양이는 낯선 환경과 불안감 때문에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어요. 이럴 땐 고양이가 방어적인 성향을 띠게 되는데 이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특히 학대 경험이 있는 고양이는 특정 사람이나 물건에 대해 트라우마를 느껴 공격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런 고양이들은 보통 몸을 웅크리거나 귀를 뒤로 젖히는 등 불안한 모습을 함께 보이므로 이들을 다룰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느긋하게 접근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질병 및 통증으로 인한 공격성. 고양이의 공격성은 기저질환이나 통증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양이가 갑자기 공격적으로 변한 경우 건강 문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고양이의 대사율을 증가시켜 과민성, 불안, 공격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뇌종양이나 인지기능장애와 같은 신경계 질환도 고양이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더불어 관절염, 치과 질환, 요로 감염과 같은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은 고양이를 예민하게 만들고 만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게 만들어 공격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그러므로 고양이가 갑자기 공격적인 성향을 보인다면 수의사에게 진찰을 받아 건강 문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위해 미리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죠. 사. 영역 공격성. 고양이는 자신의 영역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낯선 고양이나 침입자가 자신의 영역을 침범했다고 느낄 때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역 공격성은 주로 수컷 고양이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나며 스프레이 행동, 소변을 뿌리는 행위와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창밖을 통해 다른 고양이를 발견했을 때 고양이는 하악질하거나 울부짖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창문에 달려들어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하죠. 이러한 행동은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므로 고양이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성화 수술이 공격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환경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이제 여러분, 고양이의 공격성에 대한 모든 정보를 얻으셨습니다. 고양이의 행동은 매우 복잡하지만 우리가 이해하고 적절하게 대처한다면 그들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고양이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또한 고양이 행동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고양이를 위한 더 많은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고양이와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항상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를 이해하고 사랑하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